안녕하세요. 프랙티쿠스 출판사 대표 장승진입니다. 오늘 보고 듣는 한영사전 우리말 놓치다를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역부터 히읗까지 주요 키워드를 잡아서 영어로 표현하는 법을 보고 있는 건데요. 지금 아직 니은에 머물러 있는데 좀 더 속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놓치다라는 우리말을 얘기할 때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손에 잡고 있는 어떤 물건 같은 것을, 공, 뭐 이런 것을 놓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기회나 때를 놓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서 시야에서 놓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세 가지 다른 경우 어떻게 영어로 표현하면 좋을지 보겠습니다. 일단 놓치는 경우, 물건을 놓치는 경우, 떨어뜨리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는데, 놓치다라는 뜻으로 실제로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기회를 놓치거나 miss라는 단어 혹은 drop이라는 단어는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물을 놓치는 경우에도 당연히 기본 동사인 miss나 drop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drop the ball, miss the ball 이렇게 얘기하면 공을 잡지 못하고 놓쳤다, 떨어뜨렸다 이런 뜻이 되고요. 이 drop the ball은 비유적인 표현으로 쓰기도 하는데 그 표현이 이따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iss나 drop 같은 동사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잡는 게 catch이기 때문에 catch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면 역시 떨어뜨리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he didn't make the catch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catch를 동사로 써서 he didn't catch 뭐뭐 이렇게 얘기해도 어떤 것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는 뜻이 되지요. 그 다음에 특히 스포츠에서 공을 잡지 못하는 실수를 저지를 때 그것을 또 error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he made an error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역시 뭔가를 떨어뜨렸다, 놓쳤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사물을 떨어뜨리는 경우에, 놓치는 경우에 이런 기본 동사들을 적절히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관용 표현 하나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butterfinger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손가락에 버터를 바른 것 같은 그런 상태죠. 그래서 손가락에 버터를 바르고 있으면 뭔가를 잡으려고 할 때 잘 미끄러지겠죠. 그래서 잘 떨어뜨리는 사람, 물건을 잘 떨어뜨리는 사람을 말할 때 butterfinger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s가 붙어 있습니다만은 보통 단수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I'm a butterfingers 혹은 뭐 he is a butterfingers 이렇게 얘기하면 물건을 잘 떨어뜨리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have butterfingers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관사를 붙이지 않죠. 그래서 I have butterfingers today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오늘 물건을 좀 잘 떨어뜨리네, 뭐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물건을 잘 떨어뜨리는 사람을 일컫는 butterfingers라는 관용 표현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유적으로 기회나 타이밍 같은 걸 놓치는 경우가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miss라는 단어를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뭐 혼기를 놓쳤다 이런 말을 하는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He missed the best time in his life to get married. 그러니까 결혼을 할 best time in his life. 가장 좋은 때를 miss, 놓쳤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굳이 뭐 혼기를 놓쳤다라는 말을 영어로 하려면 time하고 그 다음에 miss하고 이렇게 적절히 활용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같은 사고방식으로 잡지 못했다 이렇게 fail하고 seize를 써도 결국은 기회를 놓쳤다는 뜻이기 때문에 she failed to seize the opportunity라고 하면은 기회를 잡지 못했다, 기회를 놓쳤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Opportunity 대신에 chance를 쓸 수도 있죠. 역시 fail to seize 대신에 lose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he lost his chance to return to Congress 이렇게 얘기하면 다시 의회로 돌아가서 다시 국회의원이 될 그런 기회를 놓쳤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기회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에 miss했다고 하거나 lose했다고 하거나 아니면 fail to seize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기회나 타이밍을 놓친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더 있는데요. 여기 보면 파티에 와라, don't miss out on the fun. 그 재미를 놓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 말씀드린 것처럼 miss가 뭔가를 놓친다는 뜻인데 영어에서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구동사를 쓰는 것을 좋아하죠. 그래서 그냥 miss라고만 해도 될 것 같은데 miss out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굳이 on까지 붙여가지고 miss out on 다음에 어떤 기회나 타이밍 같은 걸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그 기회나 타이밍을 놓쳤다는 뜻인데 제가 그냥 miss만 쓰는 것과 miss out 혹은 miss out on을 쓰는 것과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원어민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out까지 쓰면 totally out of one's control. 그러니까 내가 그걸 완전히 완전히 상실하는 것 같은 그 기회를 완전히 잃는 것 같은 그런 강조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miss라고만 할 수도 있지만 miss out on 뭐뭐라고 하면 어떤 기회를 완전히 놓쳐서 그것을 상실하는 경우에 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주 재밌는 일이 있을 거니까 그 기회 놓치지 말고 파티에 와라 이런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drop the ball 설명드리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냥 공을 놓치는 것뿐만 아니라 비유적으로 이렇게 기회나 타이밍 같은 걸 놓치는 것도 drop the bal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화를 걸어서 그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을 잊어버렸을 때, 잊어버림으로써 내가 기회를 놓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drop the ball은 기회를 놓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실수라는 뜻도 있어요. 실수를 하는 경우에 drop the ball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주시하는 경우, 그러니까 시야에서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을 말할 때도 이 놓치다라는 말이 들어가는데 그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Nothing escapes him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것도 그를 탈출하지 못한다, 그에게서 탈출하지 못한다 이런 뜻이니까 결국 그는 아무것도 놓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him이라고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그가 주의를 기울이는 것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그래서 어떤 것도 그가 주의를 기울이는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 말이 결국 그는 어떤 것도 놓치지 않고 모든 것을 주시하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nothing escapes him 혹은 nothing escapes his notice 이런 식으로 notice를 써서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notice는 동사로 쓰일 수도 있죠. 그래서 뭔가를 이제 주시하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he notices everything, he noticed everything 이런 식으로 말하면 모든 것을 놓치지 않고 주시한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 notice라는 단어가 뭔가를 주시하는 그런 모양을 말할 때 적절히 활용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주시한다는 의미를 지닌 형용사들을 쓰면 되겠죠. vigilant는 이렇게 경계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모습이죠. 주의를 기울임. 근데 그 앞에다가 hyper를 붙여가지고 매우 그러한 상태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she is vigilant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she is hyper vigilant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시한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뭔가에 대해서 주목을 하거나 신경을 많이 쓰고 있을 때, 주시할 때 attentive라는 형용사를 쓸 수가 있죠. 그래서 she is very attentive to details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사소한 것까지 놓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고요. 밑에 있는 것처럼 디테일 지향적이다. 무슨 무슨 지향적이라고 말할 때 무엇 무엇 oriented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detail oriented라고 말을 하면은 모든 디테일을 주시하는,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태도를 가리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말 놓치다를 영어로 표현을 해봤는데요. 사물을 놓치는 경우나 기회를 놓치는 경우, 그 다음에 시선에서 놓치지 않는 경우를 가리키는 표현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핵심적인 표현들 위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모두 다 기억하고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뵙겠습니다.